네, 동일하게 안산 치유성회 때 일어난 간증입니다. 유방암 수술 후유증이 완전히 치유되었습니다.
할렐루야.
60대 타교인 성도님이셨는데요. 이날 사랑하는 교회 처음 참석하셨습니다. 10년 전에 유방암으로 인하여서 림프관을 제거하는 수술을 하셨는데요. 그 수술 후유증으로 인하여서 오른쪽 팔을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 없었고 그리고 부종이 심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오른쪽 4, 5번 발가락에도 마비 증세가 있었는데요. 이날 참석하셔서 선포된 치유의 말씀을 믿음으로 붙잡고 움직이셨을 때 10년 만에 팔을 들게 되시고 자유롭게 움직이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또한 뿐만 아니라 팔의 부종도 빠졌고요. 발가락 4, 5번에 전기가 임하는 것처럼 찌릿찌릿한 증상이 나타난 이후에 발가락의 마비도 풀어지게 되었습니다. 유방암 수술 후유증에서 자유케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